어구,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이고, 신나. 어, 왜 이렇게 신나? 어, 왜 이렇게 신났어? 어, 더 우유 먹을까? 그래, 먹으러 가자. 도하야, 엄마 우유 줄게. 아이고, 신났어. 우유 먹고 싶어요. 우유 먹고 싶어요. 우유 먹고 싶어요. 알았어, 엄마 빨리 줄게, 빨리 줄게, 빨리 줄게. 어구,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어, 먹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벌써 다 먹었어. 어떡해, 더 먹고 싶어. 도하야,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요. 아이고, 다 먹었네. 도하야, 좀 씹어 먹지 그랬니? 응? 아이고, 이뻐, 우리 이쁜이들. 솜이. 도하, 맛있게 먹었어요? 너 재밌게 놀아야지, 이제.